퇴직금을 받을 때 일시금으로 한 번에 받을지 아니면 연금으로 나누어 받을지 고민하는 시니어분들이 많습니다. 당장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별표 별표 퇴직금은 연금으로 수령하는 것이 일시금보다 훨씬 유리 별표 별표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별표 별표 세금 부담 별표 별표 때문입니다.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으면 높은 세율에 퇴직소득세가 한 번에 부과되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연금으로 나누어 받으면 세금이 별표 별표 30% 이상 감면 별표 별표 됩니다. 게다가 연금 형태로 받게 되면 목돈을 한 번에 소비하지 않고 별표 별표 꾸준히 안정적인 생활비 별표 별표를 확보할 수 있어 재정적인 불안감 없이 노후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받은 퇴직금이라도 IRP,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를 개설하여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세금 혜택과 안정적인 생활비 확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연금 수령을 꼭 고려하세요.